할렐루야. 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자, 우리 하나님 말씀은 오늘은 디모데전서 3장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특새 시간에 특별히 말씀을 나눴던 내용과 이렇게 겹치지만 디모데전서는 교회를 어떻게 이끌어가고 어떻게 교회의 귀한 일꾼들을 세우는가, 그런 내용들에 대한 말씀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장에서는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의 경륜을 증거하고 실행해야 된다. 사실 하나님의 경륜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신의 영, 즉 생명을 우리 사람들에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모든 자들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생명을 얻어 또 그 생명 안에서 하나가 돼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간증할 수 있는 그러한 생명적인 사역의 역사다. 어떤 가르침에 국한해서는 안 되고 더 깊이 말하면 바로 하나님의 생명을 이게 나눠주고 공급해주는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교회 생활의 2장에서는 바로 이제 그런 일을 합당한 교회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합당한 기도 생활이 필요하다. 그래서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는가. 특별히 남자들과 여자 성도들에 대해서 기도하는 그런 방법에 대한 말씀이 쭉 기록되어 있고, 이제 3장은요, 바로 그냥 교회는 또 하나의 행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를 이끌어갈 때 교회 안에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일꾼들을 세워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일꾼들이 어떻게 세워지는가. 특별히 이냐는 사도 바울은 우리가 보통 그냥 사도라고 부르죠. 사도. 그리고 이제 디모데도 이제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제자로 삼으시고 그를 사도로 이렇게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 아마 그 당시 에베소 교회를 아마 담당케 했던 어떤 사역자였습니다. 교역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디모데가 어렸지만 네가 이 교회를 내가 이제 큰 선교 여행 가운데 다시 돌아올 수 있으면 좋겠지만 돌아오지 못한다면 교회 직분자를, 봉사자를 이렇게 세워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3장 1절에 보니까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뭐 미쁘다 이 말이요. 이 말은 미쁘다 이 말이요. 이것은 아주 가장 귀한 일이다. 가장 좋은 일이다. 이런 뜻이죠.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지금 뒤에 나오는 그 말씀, 우리가 이 땅에서 가장 귀한 일이 무엇인가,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이렇게 말씀입니다. 감독의 직분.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감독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감독이란 단어. 그래서 나는 뭐 감독교회 이런 말도 있지만 감독이란 어떤 직분이 있는데, 그 감독이란 원래 뜻 자체가 에피스코프란, 에스스코프, 에피스코페 이렇게 써 있어요. 에피스코페. 근데 이 말은 두 단어가 합성되어 있습니다. 에피란 단어는 이게 위에서, 이렇게 위에서, 이게 또 스코페는 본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보는 기능. 그러니까 실제로 전체를 관리하는 기능. 그러니까 이 감독이란 단어는 이 어떤 직분자인데 이것은 하나의 이렇게 교회를 치리하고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으로 말하면 보통 쉽게 말하면 교역자를, 사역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냥 보통 그것은 나는 여기에서는 성경에서는 장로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감독이나 장로는 같은 사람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장로라는 뜻은 영적으로 성숙한 자라는 뜻을 말해요. 장로라는 뜻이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한 사람이 그 사람이 영적으로 볼 때는 아주 성숙한 사람이고 그가 봉사하는 기능적으로 볼 때는 그는 항상 위에서 모든 것을 관리하고 지켜본다 이런 뜻으로. 그러니까 그냥 감독이라는 단어는 기능적인 면에서 이런 단어를 감독이라는 단어를 쓰고, 장로라는 것은 영적인 면에서 아주 성숙한 자 이런 뜻을 포함하기 때문에 이것은 한 사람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옛날에 교부 시대에 이그나타스가 이 감독과 장로를 구분해서 장로보다 감독이 더 높다. 그래갖고 이렇게 천주교에서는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보통 천주교면 뭐 주교가 있고, 그다음에 대주교가 있고, 추기경이 있고, 교황이 있고, 이렇게 어떤 이렇게 질서가 이렇게 쭉 되는 것처럼 사실은 그렇지 않은데 그냥 거기서는 그렇게 어떤 계급의 어떤 지위를 주는 것처럼 원래 이제 그래서 거기서는 이 감독이라는 단어를 주교라고 말합니다. 주교. 그래서 주교, 대주교, 그 다음에 추기경, 뭐 교황 이런 이렇게 쭉쭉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런 의미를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캐톨릭에서 추기경이 있죠. 이렇게 나라마다 이렇게 뭐 한두 명씩 이렇게 세우고 거기에 전체에 또 그냥 교황이 있고, 보통 우리가 신부 이렇게 막 신부 다음에 이제는 주교 이렇게 어떤 그 성당을 전체를 책임지는 그런 어떤 직분을 이렇게 의미하는 단어를 이렇게 캐톨릭에서 왜 오랫동안 나는 초대교회 이후에 그냥 교황 제도가 확립되면서 캐톨릭이 한 1000년 이상을 이끌고 와서, 그리고 나서 이 캐톨릭은 늘 말씀을 드렸지만 거기에는 하나님 말씀보다는 교회의 어떤 전통, 오랫동안 내려왔던 전통과 교황의 권위를 너무 중요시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보다는. 그래서 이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아니다, 오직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 어떤 교회의 어떤 전통이나 교황의 제도가 교황의 어떤 권위가 아니라 거기는 그냥 교황이 말하면 곧 그것이 하나님 말씀이고 모든 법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너무 가격하고 너무 심각한 오류를 갖고 있다. 그래갖고 마르틴 루터가 오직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고 오직 믿음으로 돌아가야 되고 전통이 아니라 바로 오직 이 모든 것이 은혜로 이루어진다. 그래서 그냥 캐톨릭에는 이렇게 많은 이렇게 이제는 천국 연옥설이라고 재밌는 말이 있죠. 연옥설. 그것은 이 죽은 자일지라도 우리가 살아있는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께 많이 기도하고 구제하면 그가 지옥이 아니라 지옥 가기 전에 연옥에서 구원받을 수 있다. 그런 잘못된 가르침을 줘갖고 많이 헌금을 강요해갖고, 그래서 캐톨릭 같은 경우에는 뭐 성당이 아주 으리으리하죠. 그들의 모든 신앙생활은 목표가 그런 성당을 짓는 겁니다. 그러려면 많은 어떻게 돈이 있어야 되니까 그런 돈을 많이 이렇게 받기 위해서 그런 제도도 만들어서 얘기도 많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뭐 천국 판매권이라고 그런 아주 안 좋은 말도 많이 있어요. 일단은 여기 보면 감독이라는 단어는 그거다. 그래서 성경에 감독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다음에 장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한 사람을 기능적으로 볼 때는 감독이고 영적인 면에서 볼 때 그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장로 이렇게 말해서 그 당시는 교회의 영적인 사역자의 직분을 사모하는 게 하나님 볼 때는 되게 아름답다. 왜? 이러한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의 사역을 통해서 사람들을 살리고 회복하기 때문에 그래서 미쁘다 이 말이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아, 저 사람 좀 문제가 있어 이런 소리를 자꾸만 듣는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 그런 사람이 어떤 장로가 되어 감독이 되면 인도자가 되면 뭐 교회가 어떻게 치리될 수 있고 다스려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우리 모든 교회 사역자들의 영적인 인도자들의 책임자들은 책망할 것이 사람들한테 이렇게 비난받을 그런 내용들을 갖고 있어서 안 될 것이다. 뭐 조시의 남편 당연하죠. 그것은 사람이 이렇게 육신적인 어떤 정욕을 제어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항상 사람은 이렇게 영적인 면도 있지만 또 육신의 정욕도 항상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모습에 대해서 한 아내의 남편이 된다 이런 뜻을 갖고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결혼을 하지 않으면 실제로 이제는 그렇지 않겠지만 보통 그것은 본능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해서 혼잡한 복잡한 그런 생각 갖지 말고 단순해야 되고 육신의 생각을 이길 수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을 의미해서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그 다음에 절제하며, 절제하는 것은 뭐 자기를 통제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신중하며, 신중하다는 뜻은 이렇게 생각이 깊어야 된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남들의 모든 일에 대해서 사려가 깊어야 되고 이해심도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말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 말을 들을 때도 신중하게 아주 절제 있게 말도 잘, 뭐 사실 나는 사역자들은 상담도 많이 하게 되니까 말을 잘 들어줘야 되고 또 말을 지혜롭게 신중하게 절제 있게 잘 해야 된다, 이런 의미로 많이 갖고 있고 분별력과 통찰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쩌든지 여기에 신중하다는 것은 우리가 청명한 올바른 생각을 갖고 절제할 수 있어야 되고 오늘 분별력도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을 갖고 있고요. 또 그 다음에 단정하며, 뭐 단정하다는 뜻은요, 뭐 예의가 바르다, 쉬운 말로 이런 뜻입니다. 예의가 바르다. 사람을 대할 때 모든 일에 대해서 어떤 처신이나 행동에 대해서 올바라야 된다. 그래서 남들을 시험 들게 해서는 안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것도 좀 조심하고 너무 커도 안 되지만 너무 작아도 안 되고 너무 나 말을 많이 해도 안 되고 목회자가 또 말을 잘 들어줄 수 있어야 되고 또 말을 목회자가 너무 안 해도 또 옆에서 나를 또 무시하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또 너무 말을 많이 해도 문제가 있고, 그러니까 이 감독 직분, 어떤 교회 사역자가 된다는 것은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다 온전한 사람은 없지만 일단은 기본적인 이러한 자세들이 되게 필요하다. 그래서 그냥 교회 사역자가 되기 위해서는 뭐 우리 구약적인 관점에서 뭐 주의 종이란 표현을 많이 하는데 종이라는 것도 신약도 말하죠. 뭐 이렇게 사도 바울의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란 단어는 원래는 요즘 말로는 노예라는 뜻입니다. 노예. 노예라는 것은 주권이 자기한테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썩 좋은 말이 아닙니다. 남들이 볼 때는 주의 종이라는 뜻은 하나님의 노예로서 주님이 시키는 일을 하고 자기 어떤 결정이나 자기 의사를 갖지 않는다. 그런 순종적인 그런 삶을 산다. 이런 뜻을 갖고 있지, 그게 뭐 이렇게 존귀한 직분 그런 게 아니죠. 그래서 주의 종이라는 뜻은 오직 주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고 자기의 선택과 의지와 자기의 기호가 있지 않고 주님이 명령하시면 그 일을 하는 것이 종이란 그런 개념의 의미가 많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찌하든지 단정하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일에 예의가 발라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로가 아니라 교회 장로 감독, 특별히 이제는 교회 사역자가 된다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교회에 많은 시간을 들여야 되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가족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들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목회자의 자녀들이 조금 관리가 잘 안 되면 시험도 들고 잘못되는 경우도 종종 많습니다. 그래서 이 참 우리 목회자나 교회 사역자의 자녀들이 그 목회자의 부모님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해야지 시험 상처를 안 받지. 그런 거에 대한 이해를 없으면 아유 우리 목사님은 우리 아버지는 우리 엄마는 왜 그럴까 이렇게 많은 갈등을 갖는 그러한 자녀도 많은 것을 봤습니다. 어쩌든지 오늘 말씀에 단정하고 모든 일에 예의가 바라야 되고, 그 다음에 3장 2절 계속 끝에 보면 바로 대접을 나그네를 대접하고, 그러니까 사실 이제는 교회는 새로운 사람들 또 다른 교회에서 손님들이 많이 오죠. 우리 교회도 뭐 생명수 교회도 있고 여러 가지 교회에 이제는 일꾼들이나 사역자들이 많이 오고 성도들이 오게 되면 잘 접대를 잘하고 대접을 잘해야지. 그것이 되게 교회에서 중요한 사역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주일날 만나 선교에서 이렇게 뭐 작은 것이지만 같이 국수를 먹고 이런 일들도 아주 기쁘게 하는, 감사케 하는, 남을 이렇게 대접하는 것이 곧 주님을 대접하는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갖고 항상 오늘 말씀이니까 잘 나그네를 잘 대접하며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가르치기를 잘하면 당연하게 나는 목회자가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칠 뿐만 아니라 또 이게 사회생활이나 가정생활에 대해서도 잘 가르치는, 보통 사람들은 사회생활이나 가정생활에 대해서 깊은 이해를 갖지 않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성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더불어 가정이나 또 사회생활을 합당하게 할 수 있도록 잘 가르치는 게 중요한 봉사의 일 중에 하나인 줄 믿습니다. 3절을 보니까요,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이렇게 써 있어요. 뭐 그 당시는 나는 이게 보통 이렇게 포도주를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먹는 그런 기본적인 문화가, 요즘도 포도주를 많이 먹는다 그러는데 그냥 그런 조금 그것이 그냥 식사 가운데 포함되어 있는 한 잔씩 먹는 그런 것이 원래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게 뭐 잠깐만 먹다 보면 어떻게 해요? 중독이 되죠. 취하게 되고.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이렇게, 그래서 과음하지 않는다 이런 뜻도 있지만 이것은 과음이란 의미는 사실 그냥 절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교회 어떤 감독이나 교회 인도자들, 뭐 재직들이 되려면 항상 모든 일에 어떻게 절제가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꼭 술에 대해서만 과음이 아니라 절제가 아니라 우리는 말하는 것도 듣는 것도 모든 행동에 대해서 모든 일에 대해서 어떤 오락에 대해서도 우리가 뭐가 있어야 돼요? 절제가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이 더 함축되어 있다. 꼭 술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술을 즐기지 않는 것은 그런 일에 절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구타하지 아니하며, 뭐 사람을 이렇게 때린다는 그런 뜻도 있지만 왜 때려요? 성질을 나니까. <laughs> 그러니까 성질을 조절해야 된다. 조절. 자기의 성격을 참지 못하면 욱해갖고 열이 받아갖고 막 한 번에 이렇게 뒤집어 버리면 모든 게 쌓는 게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질을 팍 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구타한다는 뜻은 어차피 성질로 인해서 뭐 사람을 이렇게 손을 댈 수 있는 그런 가장이니까 그건 나쁜 거죠. 그리고 사람을 이렇게 제가 봐도요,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종종 이렇게 때리는 사람이 있죠. 부부가 가운데 남편이나 아내가 이 배우자들을 이렇게 때린다, 폭력을 쓴다. 이 폭력을 쓴다는 것은 귀신의 역사고 중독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손을 이렇게 대면 이것이 귀신이 붙어갖고 계속 그 습관이 돼갖고, 또 보통 이야기 상담을 쭉 해보고 책들을 읽어보면요, 이게 아내의 손을 든다든가 이런 사람들은 또 그 아내에게 때리고 나서 그렇게 잘해준대요. 그러니까 잘못했다고 그렇게 빈대요. 그러니까 그 아내가 다시는 안 할게. 그래갖고 그냥 그렇게 또 잘하고 막 비니까 그냥 받아준대요. 근데 그것이 사실 자기 힘으로 어떤 성질이 나면 그냥 또 자연스럽게 또 손이 또 올라가고 성질을 참지 못하니까. 근데 그건 대부분 제가 봐도 귀신의 역사에서 기억해서 쫓아야 된다. 그러니까 그것은 안 고쳐진다는 뜻입니다. 쉽게 그 뜻이. 그래서 나는 그렇게 맞고는 뭐 혹시 돈이 없고 사랑이 없어서 살아도 맞고는 못 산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그것은 고쳐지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 왜 안 고쳐집니까? 그건 귀신의 역사니까. 습관이 됐다는 것은 귀신의 역사니까 강력하게 쫓아야 돼, 귀신을. 그러면 떠나가면 사실 그런 것이 없어집니다. 근데 영적인 배후를 모르면 인간의 사랑끼리에서 해결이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게 좋다가도 어떤 상황이 딱 되면 다시 그 증상이 다시 나타나. 병이죠, 하나의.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 보니까 구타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성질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아주 성질에 대한 참음과 인내가 있어야 된다. 뭐 꼭 손을 내는 것이 아니라 말을 험하게 막 하는 것도 뭐 구타죠. 사실은 뭐 손만 말을 막 험하게 하는 것도 하나의 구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일단 그런 뜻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관용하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관용한다. 관용한다는 것은 나는 넓은 마음을 갖는 것도 있고요. 남들이 이렇게 안 좋은 말이나 그런 대접을 해도 견딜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존심이 세갖고 그냥 조금만 싫은 소리 하면 견디지 못해갖고 막 화를 내고 그런 사람인데, 일단 관용한다는 것은 어떤 좀 좋지 않은 환경 가운데도 잘 견디어내고 이해하고 뭐 그럴 수 있어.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는 게 아니라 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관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다투지 아니하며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유해야 되고, 특별히 말로 어떤 논쟁으로 자꾸만 싸울 수, 우리가 전도할 때도 그렇고 성도들과 이 사람 대학 가운데도 어떠한 교리나 어떤 문제를 갖고 내가 내게 맞아 하고 자꾸만 자기의 주장을 자꾸만 이렇게 갖게 되면 논쟁을 하게 되죠. 다투게 되죠. 결국 그런 것들이. 근데 우리가 어떠한 일에 대해서 내가 그것을 합당하게 내가 내 의견이 맞고 내 생각이 맞다는 것을 갖게 되면 결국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그거에 대한 이익이 아니라 그거에 대한 승리는 했을지 모르지만 사람을 잃어버려요. 사람.
사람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논쟁에 휩쓸리지 않는, 다투지 아니하는, 결국 그것이 내 합당한 올바른 생각일지라도 그것을 주장하면 또 상대방에 대해서 신뢰나 그 사람을 잃어버리는 상황. 뭐 우리가 어떤 논쟁, 내 사실을 주장하는 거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뜻이 더 중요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3절에 보니까 끝에 보니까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일단은 뭐 돈은 모든 사람에게 시험입니다. 그래서 어쩌든지 어떤 교회 사역자들 안에서 이 모든 재정이 운영되니까 돈을 탐하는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될 것이다. 돈의 목적이 돼서 일을 해서는 안 될 것이다. 이런 뜻이 있고요. 4절에 보니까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 할지며, 이렇게 해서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잘 다스리는 것은 뭐 가정의 뭐 아내나 배우자나 또는 특별히 자녀를 말하죠. 뭐 가정의 자녀를 잘 이끌지 못하는데 어떻게 성도를 관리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어쨌든 교회에서는 우리 합당한 우리 재직들은 가장 큰 기도가 같은 모든 자녀들이 같은 교회를 다닐 수 있도록 기도를 진짜로 많이 해야 돼요. 영적인 것은 아주 예민하고 섬세합니다. 그래서 교회마다도 또 어떤 교파마다도 색깔이 달라서요. 사람들이 이렇게 깊은 관용과 올바른 하나님의 경륜에 대한 믿음에 대한 이해를 갖고 있으면 조금 달라도 그것이 수용이 되는데, 그럼 믿음이 분량이 작으면 자기 것만 맞고 싸우고 하나가 안 됩니다. 뭐 교회 다닌다는 사실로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진리 성령으로 충만해야지 하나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교회 가정은 같은 영성을 가지고 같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이 최고의 축복이다. 그래서 자녀들을 어릴 때부터 기도를 계속해서, 종종 자녀들이 이렇게 어릴 때 중학교 고등학교 되면 아유 나 친구가 그 교회 다니니까 나도 그 교회 친구와 같이 갈게, 이런 것들이 뭐 이론적으로 좋은 것 같지만 막상 나중에 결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의 신앙을 어떻게 케어할 수도 없고 어떻게 잘 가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종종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은요, 뭐 빠지는 이유가 뭐 고등학교까지 잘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 잘 오다가 대학교를 가서 아 나는 그 친구하고 같이 교회 다니니까 친구가 같이 다니니까 그래서 그 교회를 다니니까 늘 주일날 나가니까 아 교회 잘 다니나 보다 보이지 못하니까 나중에 1년 2년 지나니까 신천지에 빠져요. 그 열심히 가죠. 열심히 가. 결국 나중에 거기에 신천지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부모님들이 많죠. 그러니까 어쩌든지 그 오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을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랄지라. 뒤에 5절에 보니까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그래서 뭐 우리 목회자뿐만 아니라 교회 우리 현재 있는 장로와 안수집사 권사님뿐만 아니라 모든 일꾼들은 온 가족이 같은 교회를 다닐 수 있도록 최고로 기도를 많이 해요.
그래야지 여러분 가정에 영적인 문제가 없고 시험에 들지 않는 그런 축복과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6절 보니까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합니다. 그러니까 새로 입교했다는 뜻은요, 새로 회심했다는 그런 뜻도 있고요. 일단은 빨리 일꾼을 너무 세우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너무 일꾼이 빨리, 사역자가 빨리 되고 훈련을 빨리 받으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해집니다. 아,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고 내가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이고 이렇게 우쭐하면서 생각을 잘못하면 교만해지고. 그래서 여기에 그런 말씀이죠. 교만해져서 마귀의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너무 사역자를 세우든지 교회 재직을 세울 때 너무 빨리 세워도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우리는 교회는 해야 될 것이다. 뭐 사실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교회에 장로를 세워야 되는데 교회 일꾼을 사역자를 세워 이렇게 써 있어요. 이게 교만하면 눈이 멀게 돼요. 눈이 먼다는 것은 오직 자기 중심적이 된다는 거예요. 나만 알고 나만 똑똑하고 내 생각만 맞고 이런 생각들이 교만한 겁니다. 사실 교만한 뜻 다른. 그래서 항상 내가 제일 위에 있어야 되고 또 교만한 사람들은 고쳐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결국 사단이 마귀가 첫 번째 뭐예요? 내가 하나님과 동등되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등되겠다는 그런 어떤 교만의 마음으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버림을 영원히 멸망받는 것처럼 그 마귀의 정죄에 빠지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뭐 7절까지 보면 또 외인에게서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다시 한번 이 교회 감독, 재직, 교역자, 교회를 이끌 인도자들은 항상 이러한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들과 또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기본적인 어떤 본의 모습을 가져야 하나님의 간증이 되게 될 수 있고 특별히 마귀에게 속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일꾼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뭐 다 감독이라 말할 수 없지만 우리 마음속에 아, 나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작은 교회를 섬기는 감독이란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 가정을 또 내 자신을 이렇게 비추어서 이러한 귀한 직분자가 되어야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주님을 섬기시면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뒤에 보면 나는 8절에는 그냥 집사에 대한 이야기, 집사. 그래서 나는 교회에는 직분이 딱 두 개가 있어요. 나는 사도는 교회는 이게 장로란 직분, 감독이란 직분하고 이 집사란 직분이 있고 그냥 성도가 있죠. 일단은 집사에 대한 말씀도 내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교회를 이끌어갈 때 교회 안에 가장 귀한 직분인 감독 또 장로라는 교회를 치리하는 인도하는 직분이 가장 중요한 직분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도와주셔서 우리 모두가 교회 안에 기관장으로 또는 지역장으로 부서장으로 이렇게 세워질 때마다 이러한 마음을 갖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데 앞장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고 가정과 또 우리 자신의 모든 절제와 분별력을 가지고 합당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